안녕하세요 여러분, 날씨예요. 토론토 사람답게 날씨 얘기를 먼저 하자면요. 그동안 간절기라 비가 자주 내렸고요. 1년 중에 가장 좋아하는 계절인 여름이 시작됐어요. 이제는 일조량도 많고 날도 길어졌어요. 오늘은 도시 탈출을 해요. 토론토 다운타운에서 차로 1시간 반 걸리는 곳이에요. Uxbridge라는 지역이에요.
저희는 아주 오랜만에 trail에 왔습니다. 캐나다에 오면 trail을 한번 꼭 걸어보세요. 자연 그대로의 모습으로 돼 있기 때문에 아주 힐링 코스입니다. 예쁜 꽃도 볼 수 있고 들풀, 들꽃들을 볼 수 있고 저렇게 호랑나비도 볼 수 있고 사람의 그 흔적이 하나도 보이지 않는 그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보는 즐거움이 있거든요. 제가 캐나다 trail에 특히 좋아하는 점은 뭐냐면 어떤 인공 가공물도 하나도 없다는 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연 그대로 해놨어요. 아무것도 없죠. 현수막도 없고 사인도 없고 간판도 없고, 사인이 간판이죠. 아무 조형물도 없고 설치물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자연 그대로. 길도 그냥 이렇게 흙길, 사람이 걸어간 흔적만 남아있는 흙길이고 최소한의 걸을 수 있는 길만 남겨두고 그냥 자연 그대로예요. 말뚝도 없고 펜스도 없고 정말 자연 안에 사람이 잠깐 지나가는, 훼손하지 않고 건드리지 않고 그런 느낌이 너무 좋아요. Trail을 걷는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말뚝도 없고 사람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laughs> 내가 말한 거 말고. 내가 말한 거 말고.
뭐 조용해서 좋다?
맞아, 조용해. 일단 사람이 없고. 아, 예쁘다.
말뚝도 없고.
말뚝 내가 얘기한 거잖아.
근데 말뚝이 있는데 어디 있어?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낭떨어지다. 그럼 떨어지지 말라고 말뚝 세워놓고 사람의 손길이 닿을 수 있는데 그런 게 하나도 없어. 그래서 더 조심하게 되는 것 같아, 스스로.
하지만 웃긴 건 이 아래 이렇게 움푹 파인 데가 사실은 채석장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파였다는 거.
그렇군. 나비다.
철에 따라 오면은 피어나는 꽃이 다르고 그 버섯이 다르거든요. 그런 거를 발견하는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재밌어요. 물론 모든 trail이 다 똑같지는 않아요. 어떤 trail은 좀 더 난이도에 따라서 펜스도 있을 수 있고 의자도 있고 그런 데도 있어요.
여기도 의자 있는데.
어?
여기도 의자 있어, 가다 보면.
의자 있어? 지금까지는 하나도 없었는데.
아, 일로 왔구나.
오늘은 데이지가 되게 많이 보이네요. 데이지 지금 시즌이라서 막 한창 폈나 봐요. 데이지 아시죠? 데이지 보여드릴까요? 요게 데이지입니다. 이렇게 아주 최소한의 이렇게 자연과 어울리는 조형물만 있어요. 이렇게 나무 말뚝 박아놓은 거잖아요. 여기다가 이 trail 지도를 혹시 누가 길 잃어버릴까 봐
저 말뚝이 없더래.
이렇게 맵을 스캔할 수도 있고 되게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이랑 좀 크게 해치지 않게 경관을. 나무 말뚝이 아까 없다고 했는데 있긴 있습니다. 이렇게 조그만 거. 그래서 이 길로 갈 수도 있고 이 길로 갈 수도 있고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게. 소나무 숲이 갑자기 나왔습니다. 이게 사람이 일부러 막 심어놓고 조성해 놓은 게 아니라서 되게 자연스럽게 각종 풀과 식물과 꽃이 어우러져 있어서 나무랑 보는 즐거움이 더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경치가 좋은 데는 바위 의자가 있거든요. 여기에 와서 밥을 사실 먹으면 되는데 도시락 간단하게 샌드위치 쓰레기 안 나오는 거 싸가지고 와서 올 때마다 까먹습니다. 근데 저렇게 앉을 때가 있어요. 오빠 숲에 들어가는 요정 같아. 초록 요정. 이 trail은 거의 평지라서 그렇게 높낮이가 없는데 여기가 좀 약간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한국의 등산로에 비하면 평지죠.
어.
트레일을 걷다가 이렇게 하늘을 보면 나무 이파리 사이로 햇빛이 들어오는 모습이 진짜 멋있거든요. 되게 아름다워요. 위에도 한번 쳐다보면서 그렇게 걸으면 참 좋아요. 우와, 진짜 예쁜 오빠 일로 와봐. 진짜 예쁜 나비. 너무 예뻐.
이거 몇 번 봤는데 계속.
이거? 너무 예쁜데? 꿀 따먹고 있나 봐. 어디 갔어? 가만히 있어봐. 오빠한테 앉을 것 같아. 가만히 있어봐. 오빠 주변을 돌고 있어. 앉았다. 우와, 진짜 예쁘다. 우와.
갑자기 변해서 나 확 무는 거 아니야?
<laughs> 날라갔어. 오빠 모자 앉을라 그래. 오빠 모자 앉을라 그래. 기다려봐. 오빠 모자 앉을라 갔어.
이 모자 크기 딱 좋은 거다, 나는.
어?
크기.
딱 좋아.
색은 좀 지나치게 튀는 감이 없잖아 있지만.
저 나무 봐, 오빠 되게 큰 거 쓰러졌어.
다른 게 아닌가? 응, 꺾였네.
진짜 큰 나무 쓰러졌어. 슬슬 덥네요. 지금 한 10분 걸었나?
36분.
36분이나 걸었어? 진짜 짧게 느껴진다. 36분이나 걸었는데 사람을 4명을 봤어요. 너무 좋아. 사람 없어서. 조용하고 새소리만 들리고. 이게 힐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벌레를 무서워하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 남편은 잠자리 공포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켜줘야 돼요. 앞에 가면서 잠자리들아 썩 물러거라 하고 지켜줘야 합니다. 아! 넘어질 뻔했어.
그러면서 가서 그래.
아니야, 저 나무 뿌리가 지금 모든 기온 습도가 완벽해, 오빠.
응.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습하지도 않고 건조하지도 않고. <laughs> 어디까지 갔어? 저는 지금 숲 해설가님과 함께 숲길을 걷고 있습니다. 오늘의 숲 해설가. 그 어떤 해설도 해주지 않지만 축지법을 쓸 줄 아는 해설가님과 걷고 있습니다. 철조망이 쳐 있는 곳은 사유지라고 들어가지 말라는 뜻입니다. 어디? 숲 해설가님이 딱따구리를 <laughs> 발견했다는 제보를. 딱따구리가 어딨지? 제 눈엔 안 보이지만 봤다고 합니다. 뛰어서 이렇게 숨을 몰아쉬고 있습니다. 나 진짜 너무 어이없네. 지금 지도를 누가 잘못 그려놔가지고 여기 산 지도가 군데군데 있거든요. 지도를 잘못 그려놔서 저희가 같은 자리를 지금 두 번 왔다 갔다 했어요. 내가 마커라도 있으면 저거 고쳐놓는데 다른 사람들도 다 헷갈릴 거 아니야. 여기 사람도 없는데 누구한테 뭐 물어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지형지물도 없어서 헷갈리는데 오늘 산 해설가님께서 한 건 하셨습니다. 산 해설가가 뭔가 이상하다 깨닫는 순간이 있어서 <laughs> 돌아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길이 너무 예뻐요. 오솔길. <laughs> 아, 근데 카메라 안 담겨. 이 예쁜 게.
이래서 사람들이 좋은 카메라 쓰는 거야. 많이 없어졌네.
숲속의 요정 같아. 초록 요정. 이 헨리님께서 기증하신 나무 의자 명언을 남기셨습니다.
여기 텔레포 들어가. 우와, 정면.
Act first, think later. 저랑 같은 그걸 가지신. 와, 예쁘다.
여기 되게 멋있다.
근데 막 카메라로 찍잖아. 이 디테일이 안 살아. 너무 예쁜데. 그래도 보인다.
하지만 여기까지 김밥을 들고 오는 건 다 쉬워. 우리가 오늘 2시간 반 걸려서 여기 오는데.
빨리 올라와야지. <laughs> 여기서 김밥 딱 한 줄 먹고 사이다 한 잔 딱 마시고
스프라이트.
그것이 인생인데. 떠날 때 이렇게 의자 하나 남기고. 메디메디라는 분은 You run free now 라는 말을 남기셨습니다.
I only know how to go too far. My bad habits lead to late nights ending alone. Conversations with a stranger. I got nothing left to lose or use, or do my bad habits lead to white eyes staring at space? And I know I lose control of the things that I
뭐야?